갈게요. 자, 가자. 집중하시고, 극한의 이득 보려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해요, 해요. 괜찮아, 괜찮아, 해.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관문 잘 타시고.
too young and I
자, 수혈 준비할게요. 자, 2초, 1초, 수혈. 자, 1조 들어가시고요. 자, 폭탄 들어갈게요. 폭탄. 2 뜨면 들어가세요. 좋고요. 숨으세요. 자, 폭탄 준비할게요. 폭탄 대상자부터 heal up. 스타이 슈퍼 heal up, 스타이 슈퍼 heal up, 밖으로 heal up. 됐습니다. 자, 2 뜨면 들어가세요. 지금. 좋습니다. 수혈 천천히 할게요. 이동하세요. 수혈 쪽 위치로 죽지 말고. 자, 2초, 1초 수혈할게요. 좋습니다. 자, 죽탱 뚝배기 준비. 공포의 죽탱 뚝배기. 좋고요. 자, 발도 받고 이동하세요. 턱에 걸리는 거 조심해. 자, 오숙 제집 준비할게요. 제집 빨리 썼네. 자, 오숙 준비하시고 지금 좋고 한 개 좀 하시고 좋아요. 자, 이동할게요. 자, debuff 보고 해. 수혈. 육중 만들면 안 돼. 아니야, 지금 해. 세 줄 조심하세요. 세 줄. 좋고 이동해. 폭탄 대상자. 이 폭탄 끝나고 고문이니까 오지 마세요. 상계해나 멀리. 고문이야, 고문. 고문 상계. 이거 heal up 잘 돼야 돼요. 좋습니다. 방벽 안에서 갠생기 쓰시고요. 수혈 준비할게요. Heal up, heal up. Heal 안 되면 이거 안 된다. 2초, 1초, 지금. 하나, 둘, 셋. 물약 먹을게요. 폭탄 대상자부터 heal up. 물약 먹고 폭탄 대상자부터 heal up. 들어가세요. 좋습니다. 자, 죽탱 뚝배기 맞을게요. 복 주시고. 좋아요. 이동할게요. 길 좋아요. 실수하지 마세요. 자, 왼쪽 앞 힘들다. 멀리 뛰어. 멀리 뛰어. 들어가시고.
2 떴죠? 들어가세요. 자, 고문 상계할게요. 고문 상계 멀리 나가. 멀리 나가 있어줘. 그 다음에 터지자마자 우유치 물량 먹어. 숨어, 그리고 숨어. 먹으면서 숨어. 좋습니다. 잘했어요. 자, 세 줄 조심, 세 줄 조심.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됐어요. 자, 바닥 생긴다. 바닥 피해요. 바닥 피해. 좋아요. 자, 정배부터 오니까 수혈조 잠깐 대기. 보시고. 자, 정배 2초, 1초. 가운데로 오시고. 아무나 먼저 푸시면 됩니다. 고문 상계하시고요. 도발 해놨고. 바닥 피하시고. 후왕 정발할게요. 빨리 일어나. 후왕 빨리 일어나. 일어나서 뛰어. 진행 인내 좀 주시고. 자, 3초, 2초, 1초 수혈하세요. 학살 보고 넘어갈게요. 학살 보고, 학살 조심해. 기둥 있다. 오케이, 이동하자. 이동하세요, 이동하세요. 자기 위치로 이동하세요. 원들부터 특히. 고문 상계부터 해야 되거든요. 고문 상계하고 정배입니다. 밀리들 가운데다 서 있지 마세요. 자, 정배 준비. 지금 이동해, 이동해, 이동해. 달려. 쿠왕 이준환 잡아줘. 쿠왕 이준환부터 양조 쏘놓고. 쿠왕 이준환부터 잡아. 수혈조야 가야 돼. 그래서 moderation 잡고 좋아요. 자, 수혈조 준비할게요. 4초, 3초, 2초, 1초, 0초 수혈해. 조심하세요. 학살, 학살 조심하세요. 자, 이동할게요. 좋습니다. 상계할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괜찮으니까 바닥. 도발해놨어요. 죽탱 heal up 좀. 이때 원래 좀 아픈 타이밍. 자, 정배 조심. 정배 들어가실 준비하세요. 들어가시고 정배. 상계할게요. 학살 떨어집니다. 들어가세요. 밖으로랑 스타이스포부터 잡아. 밖으로 스타이스포부터 잡아. 학살 떨어진다. 나와. 정배자 쪽에 학살이야. 조심해. 정배자 쪽에 가지마. 됐어. 잡아요. 한 대 맞고 죽손 땡기면 돼. 괜찮아. 자, 뛰어가세요. 양조 수호 넣으시고. 자, 아제로스 힐 준비. 3초, 2초, 1초, 0초 넣어. 밀리 조심하세요. 본진 조심하세요. 다 피하고 나서 발토 하나 깔아주시고, 발토 받고 이동하면 될 거예요. 천천히 이동, 천천히 이동. 자, 앞으로 이동. 원거리 멀리 나가요. 고문 상계 좀 해줘. 고문 상계. 수혈 잘 돼 있네. 상계하시고. 죽탱 heal up 좀 지금.
자, 수혈조 준비할게요. 6초 남았거든요. 학살 피하고 수혈조 준비. 자, 3초, 2초, 1초, 0초. 수혈해. 피해. 본진 피해줘야 돼. 본진 위험하다. 부채 3개 지나간다. 3개 피해. 3개 그리고 3개 지나가 앞에 조심해. 자, 바닥 나오세요. 바닥. 바닥 뚫린다. 바닥 뚫린다. 라몬 나와. 됐어요. 양조 도발해 가시고요. 해타 깔아놨네요. 자, 다이아로 이동할게요. 원딜들. 바닥 피하면서 이동해요. 바닥 피하면서. 딜 잘 됐어요. 좀 이따 육중 제대로 받으면은 치흡 디버프 안 받을 수 있거든요. 네. 혹시나 받더라도 천천히 풀면 되니까 이거 도발 잘 해주시고, 학살 유도, 쫄 안 터지게 차단 잘 넣으시고, 다 뭉쳐 있으시고요. 좀 이따 물약이랑 블러드 잘 올리시고, 코아는 지금 세포. 밀린 앞에, 자, 원딜 이동해요. 밀리 앞으로 이동해. 좋고, 좋아요. 이동할게요. 도발해놓고 더 뒤로 가, 양조. 더 뒤로 갔다가, 됐어요. 이동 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이거 황폐화 맞아줘야 돼. 황폐화 맞아줘야 돼. 다 맞아. 하나, 둘, 셋. 됐어. 도발할게. 수혈할게요. 하나, 둘, 셋. 관문 깔아놨죠? 탈 준비. 타야 돼, 타야 돼. 자, 자기 위치로 이동해. 대마지 깔고 제집 올리고 전구 까세요. 자, 쫄 잡아야 돼, 쫄 잡아야 돼. 가운데로 오고. 원딜 학살 유도하러 가. 블러드 올리고 학살 유도하러 가. 수혈할게. 하나, 둘, 셋. 왜, 세 개 안 돼, 왜. 됐어. 자, 파멸, 이거 파멸 딸거든요. 탱커 좀 이동할게요. 악사 두 명 판파 저 따라오세요. 지금 위치로 와. 아, 됐어. 이동해. 됐어, 됐어. 딜해. 파멸, 이거 파멸 조심해. 이거 점점 커지거든. 원딜 붙지마, 근딜 붙지마. 조심해. 이거 저부터 갈게요. 이거 양조는 그거 보고 도발하세요. 유성 쪽이 보고. 사용성공 판판에. 자, 냄드 뒤로 갈게요. 뒤로. 폭탄 들어가시고요. 지금 저랑 겹쳐, 양조는 저랑 겹쳐있지 마요. 도발할 준비, 양조는. 겹쳐있어. 나머지. 도발해, 양조. 좋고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괜찮아. 나오세요. 넉백 없습니다. 하얀색 선 나오시고 쭉 뺄게요, 또. 딜하세요, 계속. 다 왔다. 물량 안 드신 분 드세요. 나 안 먹었었네. 자. 해제 준비할게요. 본진 밑으로 들어오세요. 판빠 들어오시고. 밟으세요, 밟으세요. 죽었거든, 밟으세요. 탱커 두 명이 밟을게 나와요. 오케이, 됐고. 폭탄 들어가세요. 본진에서만 터지지 마세요. 폭탄 들어가세요. 2초. 좋습니다. 후! 아, 탈 거 배우지 마세요. 탈 거는 경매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탈 거 배우지 마세요. 고생 많으셨어요. 와.